여러분 안녕하세요. 성남 보은철학원장 역술가 보은도사입니다. 오늘은 부자가 되는 손금 중에서 가장 강력하다는 재물이 알아서 따라오는 세 가지의 부자 손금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손금이란 인생의 축소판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손 안에 손금 속에는 인생의 희노애락이 모두 숨어 있다는 이 얘기인데요. 오늘은 부자가 되는 손금 중에서 혹시 내 손에 그런 부자 손금이 있지는 않을까? 정말로 궁금하시죠? 채널 딱 고정해 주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미 많이 알려져 있지만 부자가 되는 손금은 따로 있습니다. 누구나 부자가 되기를 원하지만 누구나 부자의 손금을 가지고 태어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어느 시점에 부자가 되는 손금으로 변하면서 분명히 바뀌었다고 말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분들을 통해서 운의 흐름에 따라서 손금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부자가 될 수 있는 손금은 어떤 손금이냐? 삼지창 손금이라고 합니다. 이 삼지창 손금은 이와 같이 소지 쪽으로 올라가는 손물선과 이와 같이 약지 쪽으로 올라가는 태양선과 중지 쪽으로 올라가는 운명선이 합해져서 세 가지의 가지를 만들었다라고 하여 삼지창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삼지창은 2006년도 11월 24일 KBS 5천만의 1급 비밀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보은도사하고 또 다른 한 분하고 방송 출연을 해서 삼지창이 널리 알려지게 되었는데요. 이 삼지창은 이 그림과 같이 삼지창 모양으로 나뉘어져 있는 손금을 말하는데요. 이와 같이 하나는 새끼손가락 쪽으로, 하나는 약지 쪽으로, 하나는 중지 쪽으로 이렇게 뻗쳐 있습니다. 이 손금은 선천적으로 생긴 손금도 있고요. 나중에 완성이 되었다라고 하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이 삼지창 손금은 부자 손금으로 재물운을 몰고 다니는데 조상이나 부모님으로부터 유산상속이 많은 사람이나 혹은 본인이 크게 성공을 하여서 큰 부자가 된 사람들의 손에서 발견이 되는 손금입니다. 이 삼지창 손금은 잔금이 없어야 돼요.
어떤 분들은 이와 같이 삼지창 손금을 가지고 있기는 있는데 이렇게 지선이 있거나 혹은 이렇게 방해선이 있거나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삼지창 손금은 방해선이 많기 때문에 삼지창이 형성이 되어 있다 할지라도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이 분명한 삼지창 손금은 문형이 뚜렷하고 굵기가 굵고 잔선이나 가로막는 방해선이 없는 손금을 말합니다. 삼지창 손금은 운명선, 태양선, 재물선이 진하고 선명하게 나타나는 삼지창 모양으로 이 손금을 가진 사람은 금전과 재물운이 좋아 모든 일에 성공을 거두어서 많은 자산을 축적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손금을 가지고 있는 유명인으로는 이미 고인이 되었습니다만 현대 정주영 회장님 그리고 삼성의 이건희 회장님을 꼽을 수가 있고요. 이 삼지창 손금은 타고난 것보다 살아가면서 생겨나는 손금인 만큼 정말 흔치 않는 손금으로 후천적인 노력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로 부자가 되는 손금을 알아볼까요? 이 두 번째로 부자가 되는 손금은요, 이와 같이 M자 모양으로 되어 있는 손금입니다. 역시 매우 희귀한 손금으로 삼지창 손금과 더불어서 부를 상징하는 이 M자 손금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역시 잔금이나 혹은 지선 혹은 방해선이 없이 깔끔하게 M자 모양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이 M금은 행운과 부귀를 뜻하는 손금으로 돈을 버는 수완이 매우 뛰어나고 감이 좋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대부분 후천적인 노력에 의해서 생기는 손금으로 국내의 유명한 부자 혹은 로또 1등 당첨자들에게 발견이 되기도 합니다. 버럭, 오바마, 워렌 버핏 등이 이 M자 손금을 가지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손금이 형성이 되면 돈 버는 수완이 좋고 감이 좋아서 인생이 마법처럼 풀리고 재물운이 기가 막히게 좋아지게 됩니다. 대부분 이 M자 손금 모양으로 가지고 있는 분들 많으세요. 그런데 자세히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방해선이 생겨 있다라든가 혹은 이렇게 지선이 생겨 있다라든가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런 잠금이 있거나 방해선 손금이 같이 존재하는 것은 질이 매우 떨어지기 때문에 M자 손금에 누리는 그 기를 다 누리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 세 번째로는 같이 일자 손금입니다. 이렇게 일자 손금이 있을 때는 요 손금과 요 손금은 보이지 않아야 됩니다. 즉 감정선, 두뇌선이 합해져 가지고 일자로 보이는 거예요. 다른 말로 막진 손금이라고도 이렇게 말하는데요. 원숭이 손금에서 쉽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원숭이 손금이라고도 이렇게 하곤 합니다. 이 일자 손금은 다운 증후군 등의 질병에서도 나타나기도 하는데요. 대부분 대박 아니면 쪽박을 찰 손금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방송을 또 보시는 분들 내 손은 어떨까 하고 열심히 쳐다보고 계시는 분들 있죠. 오늘 영상은 운명뿐만 아니라 이 재물운을 고민하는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한 영상이고요. 참고로 수상학도 관상학처럼 어느 한쪽만 보고 기륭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몸 전체는 물론 체형, 행동거지, 어투 등을 꼼꼼히 살펴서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따라서 어느 한쪽이 부족하다라고 해서 재수없는 손금이라고 단정을 하지 마시고 또 속상해 하시는 일이 없길 바랍니다. 반대로 언급해드린 유형의 손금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 할지라도 후천운의 관리를 잘 못하게 되면 도로무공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내용이나 다른 의견이 계신 분들은 아래 댓글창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시간이 허락되는 대로 정성껏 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보은도사는 더 좋은 주제와 더 좋은 영상을 준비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